매일성경 큐티 힌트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아가 육 장 십삼 절에서 팔 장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귀한 자의 딸아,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꿰미 같구나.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잔 같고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구나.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새끼 같고 목은 상아망대 같구나. 눈은 헤스본 바드랍빔 문 곁에 있는 연못 같고 코는 다메섹을 향한 레바논 망대 같구나. 머리는 갈멜산 같고 드리운 머리털은 자줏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였구나. 사랑아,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네 유방은 그 열매송이 같구나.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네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네 콧김은 사과냄새 같고 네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하느니라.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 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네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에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내가 너를 이끌어 내 어머니 집에 들이고 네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나는 아름다운 술 곧 석류즙으로 네게 마시게 하겠고 너는 왼팔로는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는 나를 안았으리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의 큐티 힌트 세 가지입니다. 첫째, 세상을 향하여 신부를 얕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둘째, 사랑 때문에 상황은 역전되었습니다. 셋째, 사랑하는 이에게 줄 것을 준비해야 합니다.
큐티 힌트 첫 번째, 세상을 향하여 신부를 얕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육 장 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라고 합니다. 신랑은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신부를 보는 사람들을 꾸짖은 것입니다. 그리고 곧이어 칠 장 일 절에 신부를 향해 이렇게 노래합니다. 귀한 자의 딸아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신부는 귀한 존재이며 그렇기 때문에 신을 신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발은 발걸음을 뜻하기도 하며 신부의 발걸음이 아름답다고 칭찬하는 것입니다. 솔로몬 왕의 신부가 된 술람미 여인은 이제 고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귀한 자의 딸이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교회이기 때문에 고귀한 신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다윗 역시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라고 노래했지요. 술람미 여인의 발걸음이 아름다운 것처럼 교회의 행보 역시 아름답습니다. 교회는 단지 높은 신분 때문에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그 행실 때문에, 교회가 전하는 기쁜 소식 때문에 세상에서 칭찬받습니다. 그래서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은 아름답다고 한 것입니다. 물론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향하여 교회를 얕보지 말라고 하시지만 세상의 불순한 시선을 교회의 아름다운 행보를 통해 바꿔야 합니다. 힌트 첫 번째, 우리의 가슴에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이름표가 붙어 있습니다. 큐티 힌트 두 번째, 사랑 때문에 상황은 역전되었습니다. 십 절에 보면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다. 그가 나를 사모한다 라고 나옵니다. 이것은 신부가 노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앞에 이 장 십육 절과 육 장 삼 절에 나온 것과 조금 다릅니다. 거기서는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다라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인류의 타락으로 말미암은 결과를 뒤집고 있습니다. 신부가 신랑을 소유한다는 생각 자체가 사라지고 없습니다. 신부는 자신이 신랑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으로 충분한 특별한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신랑은 신부를 사모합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아주 특별합니다. 사모하다라는 단어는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 원하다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은 타락 후에 하나님께서 여자에게 주신 말씀인데 아내가 남편을 원하게 된다라는 말에서 사용되었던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제 신랑과 신부의 참사랑 안에서 오히려 남편이 아내를 사모하게 된 거지요. 그야말로 역전입니다. 사랑이 깊지 않을 때 교회는 그리스도를 소유하려 합니다. 하지만 사랑이 깊어지면 그리스도의 소유가 되었다는 사실로 만족하게 되지요. 또한 그리스도는 교회가 교회의 아름다움을 완성하기를 소원합니다. 이렇게 그리스도는 교회를, 교회는 그리스도를 자기의 소원으로 삼게 되는 거지요. 힌트 두 번째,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삶은 그를 향한 사랑에서 시작합니다. 큐티 힌트 세 번째, 사랑하는 이에게 줄 것을 준비해야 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과 묵은 것 모두 마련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신부가 사랑하는 자 신랑을 위하여 쌓아둔 것이라고 하지요. 신부는 사랑하는 신랑을 위해 많은 것을 준비하여 쌓아두었습니다. 합환채뿐 아니라 여러 가지 귀한 열매를 새 것과 묵은 것으로 마련했습니다. 신랑과 사랑을 나누기 위해 도움이 되는 것은 빠뜨리지 않고 준비한 거지요. 준비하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에게서 빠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사랑을 나누는 행복한 시간을 위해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준비하지요. 이것을 미루어 우리는 이런 것을 질문할 수 있겠습니다. 교회는, 신자는 그리스도를 만나는 시간을 어떻게 준비하는가? 향기를 뿜어내는 합환채를 준비하고 여러 가지 귀한 열매를 새 것과 묵은 것으로 준비하는가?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여러 율법 조항과 신약에 명령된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지침은 복받기 위해 지키는 것도 아니고 구원을 위한 조건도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스도를 사랑하여 행복한 시간을 준비하는 자에게 향기를 뿜어내는 귀한 열매를 마련할 수 있게 삶의 방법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힌트 세 번째, 사랑하는 마음으로 준비한 삶의 열매를 귀하게 보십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